저번에 그 선배들 1기, 2기, 3기 분들이 전시회를 한번 하는 걸 본 적이 있는데 그때 눈이 이렇게 떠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아, 난이라는 게 이제 응용이 가능하구나, 저렇게 예쁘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하나씩 이렇게 시간 있을 때 요렇게도 해볼까 저렇게도 해볼까 이렇게 이제 인터넷에서 이렇게 유명하신 분들 난초도 찾아보고 그러다 보니까 한번 해보자 하고 하면은 그 시간이 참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난을 친다는 게 그냥 내가 뭐 왜 했는지는 몰랐는데 하다 보니까 아, 이 힐링의 시간이 있어가지고 내가 이 남들이 볼 때 그 지루하지 않냐 힘들지 않냐 하는데 아니 나는 좋아 이러면서도 이렇게 꾸준히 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하나씩 이렇게 뭔가 이거 괜찮구나 하고 도장 찍을 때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도 선배님들이나 좋은 전시회 많이 다니면서 조금씩 조금씩 더 즐거운 시간을 갖고 싶습니다. 선생님한테도 많이 감사하고요.
예.